안녕하십니까. 귀한 고가의 차량을 너무나도 잘 팔고 있는 차파는사람들 홍MC입니다. 자, 오늘 또 제가 판매한 차량 소개해드리려 하는데, 야, 요즘 제일 잘 팔고 있는 브랜드죠. 바로 벤츠입니다. 그 중에서도 왕, SUV 중 왕이라고 하기에는 GLS 육백 마이바흐가 있고 둘째 왕이라고 할게요. 어, 정말 멋있는 차량이죠. 오늘의 차량 바로 벤츠 에스 오백팔십 포매틱입니다. 이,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하다. 어. 오늘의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인데 가솔린보다 삼천만 원이 저렴한 GLS 사백 디 디젤 모델이 있습니다. 와, 삼천만 원 차이, 여기에다가 씨씨 차이, 뭐 연료 차이, 기통수 차이까지 있을 텐데 가솔린 인기가 많을 것 같아? 아니면 디젤 인기가 많을 것 같아?
가솔린이지 않을까?
그렇지. 가솔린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판매 대수는 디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일억이 훨씬 넘는 이런 GLS 차량을 타더라도 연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 외로 어, 많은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이 가솔린이 어, 정말 더 좋은데요. 오늘의 차량 외장 색상 Selenite Gray입니다. 어, 정말 벤츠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색상인데요. 정말 좀 고급스러운 그런 그레이 색상. 그리고 전면부가 엄청 거대하고 막 웅장하잖아요. 여기 파워돔 본넷 보시면 이 두 줄의 파워돔이 정말 안 그래도 큰 차를 더 크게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 보시게 되면 그릴, 요거 많이들 바꾸시잖아요. 세로 그릴로. 우리 고객님께서도 조금 있다 제 영상 촬영 다 끝난 후에 세로 그릴로 변경할 어, 예정입니다. 이게 AMG body kit인데 세로 그릴을 좀 기본으로 장착해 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네요. 와, 삼각별, 네, 역시 어, 멋있네요. 아래쪽 보시면 요런 두 줄의 AMG body kit 적용되었습니다. 아래쪽도 크롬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 항상 말씀드리죠. 크롬이 들어가야지 고급차다. 진짜 크네. <laughs> 진짜 높고, 야, 측면부 보시면 제 키가 정확히 지금 백구십인데 더 큽니다. 이게 <clears throat> 티 나나? 아, 미안. 이 창문도 엄청 커. 와, 이렇게. 그리고 삼 열까지 있는데 삼 열 창문도 생각 외로 크다 어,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전동식 사이드 스텝도 작업을 할 거예요. 영상 끝나고 고정식으로 이렇게 어, 기본으로 장착은 되어 있습니다. 또 휠 한번 보시게 되면 휠도 엄청 크네요. 컨티넨탈 타이어고요. 그리고 이십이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마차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GLS 사백 디는 마차 휠이 아닌 불가사리 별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확실히 마차 휠이 좀 고급지긴 하네요. 어, 삼천만 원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와, 진짜 엄청나게 크고 측면부는, 자, 후면부 보시게 되면 GLS 오백팔십이 이십 년 십이월에 첫 선을 보였어요. 그때 진짜 국내에 떴던 차량들 한 세네 대를 또 홍또벤이 다 팔았던 그런 기억이 어, 있네요. 오늘의 포인트는 사실 이 외장 색상이 아닌 실내 색상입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배기 보시게 되면 배기도 진짜 어, S클래스의 SUV 버전이니까 찐배기. 이게 에스 오백팔십이랑 같은 거야, 오피디. 트렁크 한번 보시면 진짜 크다.
우, 아, 뭐야, 트렁크가 좀 좁다.
왜냐면 지금 삼 열을 이제 어, 폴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여기도 골프백 들어가 있고요. 많이 챙겨 들었죠? 예. 요거 요거 요걸 꼭 드려야 되거든. S클래스는 이게 엄청 편해. 그 제 차에는 요거 짜부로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만 원짜리 어, 굉장히 불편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짐 실으실 때 톡 이렇게 던지시면 어, 된다라는 점. 자, 실내 한번 볼게요. 거의 뭐 우유빛깔, 저 홍또벤의 피부 색깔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제 피부 색깔은 요겁니다. 예, 아, 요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 소화기 뭐예요? 소화기? 어, 여기 이제 칠 인승 차량은 소화기가 이 필수로 들어가야 돼요.
소화기가 특이하게 있네.
자, 그래서 소화기가 있고 실내 한번 보시죠. 오, 엄청 높은데 이거? 자, 실내로 와봤습니다. 역시나 이 베이지 시트, 우리 칙칙함 정말 싫어하는데 베이지 시트 아주 좋네요. 지금 <laughs> 제가 헛웃음이 나는 게 이게 엄청 높아. 버스 탄 그런 어, 기분을 줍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가 우리 아까 에스 오백팔십도 그랬지만 우드였잖아. 여기도 우드야. 요 윗부분이나 아랫부분. 요건 좀 단풍나무 느낌 나는 요것도 어, 그런 느낌인데 과연 여기도 열선이 잘 들어올까? 근데 이 느낌은 상당히 좋네요. 확실히 오백팔십 최상위 트림인 만큼 진짜 고급스러운 소재를 많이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베이지 시트 포인트인데 이거는 그냥 잡고 가거나 뭐 요런 팔걸이 용도라고 보시면 돼요. 깔끔하게 센터 부분 다 정리되어 있고요. 비엠더블유에서는 잘 볼 수 있는데 여기 이제 벤츠에서는 네온 컵홀더. 비엠더블유는 에어 서스펜션도 이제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뭐 GLS 오백팔십은 단 한 번도 옵션이 삭제된 적이 없다. 근데 앞으로는 조금 더 빠질 그럴 예정입니다. 조금 아쉬운 점 한번 설명드리자면 요런 우드, 여기 어떤 거냐면 어떤 느낌이냐면 군밤 느낌 아시죠? 군밤 조금 탄 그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나 욕한다고. 얼마 전 댓글에 지티 사삼 우리 찍었던 기억하지?
어.
지티 오너들이 보면 너 죽이러 간다? 지랄 이렇게 쓰셨더라고 진짜. 아, 근데 이게 진짜 나쁜 의도로 말씀드린 게 아니라 조금 더 이렇게 제가 강하게 뭐 영향력은 없지만 어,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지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어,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부메스터 오디오 어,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이제 지엘이 사오공, 지엘이 사백 디 쿠페 메모리 시트 이십이 년식 빠져서 나옵니다. 지금 물량, 초반 물량을 잡으셔야지 여기 들어가 있고 아마 이월, 삼월 가시면 다 빠져 있을 거예요. 그때 가셔서 또 어, 왜 빠졌냐 또 댓글 남긴다고 이거 왜 빠졌냐 그런 건 나한테 뭐라 하면서 어우 미안합니다. <laughs> Soft closing door 당연히 적용되어 있겠죠. 와, 너무 멋있네요. 그리고 요거 이거는 오프로드 감성을 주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어, 있는 듯 합니다. 나파 가죽 어, 시트 착좌감 아주 좋고요. 그리고 천장은 아 이것도 에스 오백팔십은 알칸타라였는데 이건 그냥 이건 패브릭이네. 그래도 사실 차량가가 에스 사백 디보다 저렴합니다. 지엘에스 오백팔십이 좋지 않다라는 게 또 아니에요. 또 이러면 너 에스 사백 디 좋아하고 지엘에스 오백팔십도 욕하냐, 뭐 말을 못하겠네요 진짜. 자, 벨트 보시게 되면 베이지 시트 요거 뒷면 있잖아. 뒷면 한 육 개월 타잖아? 새까맣다. 요거 진짜 육 개월 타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시트는 지금 가죽 코팅 시트까지 완벽히 어, 시공된 상태입니다. 자, 이 열 한번 볼게요. 이 열. 자, 이 열 보시기 전에 썬루프 한번 열어볼게요. 상당히 또 끝까지 열리죠, 이건. 어, 엄청나지, 엄청나 진짜. 이야. 자, 끝없이 열린다. 자, 이 열 한번 볼게요. 자, 이 열 와봤습니다. 우와. 와, 이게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들어가네요. 그리고 어, 이렇게 reclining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으로. 와, 역시나 광활하다 썬루프가 지금. 이 고급 차에는 제가 말씀드렸죠? 전부 다 이렇게 후석 모니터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미디어들을 들을 수도 있고 유튜브로 보실 수도 있고 굉장히 좋은 기능입니다. 당연히 포전 에어컨도 어, 적용이 되어 있네요. 컵홀더가 여기 있네.
오.
아, 자, 요러면 뭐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무선 충전 기능 이 열에도, 그리고 여기도 태블릿 어, 트렁크에 다 있습니다. 자, 진짜 영화관 같은 느낌이 나네요. 자, 그리고 삼 열을 가보고 싶은데, 와, 삼 열은 포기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은 대가족분들 아니면 삼 열은 사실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쓸 용도가 어, 접어두고 그냥 트렁크로 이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듯 하네요. 아, 정말 좋다. 근데 요런 거는 조금 음... 그래도 우리 명색이 지엘에스인데 S클래스인데 SUV 중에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내려서 총평 한번 할게요. 자, 오늘의 고객님께서는 저에게 어, 처음 문의 주신 그 한마디가, 첫마디가 아직도 기억났습니다. 어, 홍또배님 차 정말 잘 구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지엘에스 오백팔십 오 개월 이상 어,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가장 빨리 줄 수 있는 색상 무관 차량 어떤 걸까요? 베이지 시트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제가 한 한 달 정도만 시간 달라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일주일도 안 돼서 드린, 드리는 거예요, 이게. 어, 또 이제 제주도 탁송까지 가야 되니까 또 하루 정도 배를 타고 가서 좀 걸립니다. 사이드 스텝, 전동 사이드 스텝 세로고리 작업을 하고 빨리 어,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아직도 지엘에스 오백팔십 기다리고 계신 분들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인기 색상이 블랙, 화이트 원하시는 분들 저 홍또벤에게 문의 주신다면 엄청나게 빠른 배송 약속드립니다. 리스렌트 두 가지 상품으로만 진행 가능하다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리스렌트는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차파는 사람들에서. 감사합니다. 근데 키 백구십 되는 것 같은데 이거? <clears throat> 높네. 끝!